경배하지 않는 자들. 땅의 모든 족속 중에서 그 왕, 만군의 주를 경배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가 내리지 아니하리라. 스가랴 14장 17절. 경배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인격으로서 신들 중의 신이며 왕들 중의 왕이며 주들 중의 주시며 전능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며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끝이신 만물의 창조주로서 숭배하는 것이다. 구약에서 경배란 말이 처음 언급되었을 때 그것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의 모형인 이삭과 관련이 있고 창세기 22장 5절. 신약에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태어나신 주님과 관련이 있다. 마태복음 2장 2절. 즉 성경에서 경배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 있는 것이다. 시편 2편 12절에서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께 경배하라는 뜻이다. 아들께 경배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주님의 말씀은 두렵기 그지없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노하실 것이요. 그가 조금만 격분하셔도 너희가 그 길에서 망하리라. 이 말씀은 주님이 재림하셔서 지상의 왕국을 세우셨을 때에 관한 말씀이다. 왕국 시대에는 주님의 보좌가 있는 예루살렘에 만군의 주께 경배하러 오지 않는 자들에게 비를 주지 않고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다. 스가랴 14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은혜로 구원받는 현 교회 시대에도 주님을 거부하며 경배드리지 않는 자들은 주님의 진노의 대상이다. 다만 당장 멸망시키지 않으시는 것은 그들이 구원받도록 오래 참으시는 것일 뿐이다. 경배는 거듭난 성도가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순종이며 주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신다. 경배는 의무를 초월하는 의무이다.